여태까지 그 문재양이 했던 바보 같은 짓들을 세월호 방명록에 애들아 고맙다. 아파 잃은 아이 아빠한테 장례식장에서 꼬마에게 웃으면서 장난. 지뢰 밟고 방을목 날아간 군인 찾아가서 짜장면. 손흥민에게 <laughs> 다가가서, 경기에 져서 흐느끼며 오열하고 있는 손흥민에게 다가가서 파이팅! <laughs> 신년사에서 입양아는 파양하고 바꿀 수 있다. 입양아를 반포할 수 있다고 얘기하고요. 세월호 당일날 여의도 한정식집에서 엄청난 이제 식사를 했고요. 예. 신생아실에서 마스크 신생아 들고 사진 찍은 게 있었고요. 예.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사진으로 한번 보면 더 확실하죠. 이거 했고요. 또 이지랄 하고요. 이런 낙서하는 걸 더럽게 좋아해요. 예, 또 보면은, 에 이게 죽었는데 가가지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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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, 얘 아빠가 죽어가지고 애가 너무나 슬픈 상황인데, 야, 놀자, 야! 이런 아니, 진짜로. 이게 뭔가 이상한 거 아니에요? 공감 능력이 결여된 인간 아니에요? 이지랄하고 있어요. 예. 그리고 와가지고 막 다리 이런 여기다 대고 짜장면 한 그릇 시켜줄까? 이지랄 하고 있어요. 예. <laughs> 이건 진짜 레전드죠. 아, 손흥민이 경기 너무 진짜 빡쳐가지고, 국가대표 나가가지고 이제, 아, 진짜 이런 게 진 게 억울해가지고 울고 있는데, 가지고, 야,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 아이 바꾸자. 이게 A4 용지에 없던 얘기를 지가 했나봐요. A4 용지에 대본대로 해줬어야 되는데, 대본에 어긋나는 질문을 했나봐요. <laughs> 지 맛대로 하다 보니까, 요런 입양 취소, 아이 교환. 아따, 이거, 야, 이거 좀 바꿔보자. 야, 내가 입양했는데, 얘가 좀 좋은데 네가 한번 키워볼란가. 아유, 진짜로. 식비 엄청 처먹어요. 예. 옛날에 세월호 때 누가 라면 먹었다고 잘랐다고 그랬는데, 엄청나게 처먹었었죠. 보면은, 이거 라면 먹었다고 잘렸어요. 이게 또 진짜 웃긴 거예요. 여기만 딱 찍은 거. 이 맞은편에 민주당 애들 있었어요. 근데 이걸 왜 뻗치가자고 왜 내려옵니까? 그냥 버티면 되지. 아. <laughs> 신생아, 온갖 사진 찍는 쇼는 신생아 애기 들고, 이 애기는 무슨 죄예요? 이게 이날 이걸 얼마나 죄에서 온 붙었을 거예요. 이 애기 잘 크고 있는지 모르겠네. 어? 포항여고? <laughs> 이 포항여고에 무슨 일이 있었지? 좋은 경험이라고 그랬다는데. 또 보면은 <laughs> 아픈 사람 찾아가서 아이고 정정하십니다. <laughs> 지금 아파서 끙끙 앓고 있는데 어유 정정하시네요. <laughs> 지금 연평해전 유족 모셔다 놓고 우리 김정은 요런 거 앨범이나 나눠주고 있고. 진짜로 아 이게 4년간 이 인간의 행적입니다. 짜파구리 처먹고 진짜로. 예. 아, 책으로 내도 한 권으로 모자라요. 이.